어렵거나 그런 게 있었나요? 그런 거 있었으면 같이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었다 하면 제가 연습 문제 여러분들 위해서 좀 어려울 만한 거 같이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있을까? 일단 11- 뭐였죠? 4번은 제가 풀어주다가 말았으니까 그거 이제 코사인 법칙 알려주면 풀어준다고 했으니까 11-4번 한번 같이 보면은요. Diction, diction, diction. 자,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뜬금없이 최소값 나왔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문제 푸는 방향을 어떤 식으로 잡으면 좋냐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요거를 확인해 봐야 되는 게, 아, 내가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왔네라면 결국 둘 중에 하나예요. 첫 번째는 2차식이 어떻게 돼? 완전 제곱 형태로 나올 때. 두 번째도 어떨 때 나온다고 했어?
아,
공통수학 2에서 배우는 거는요. 양수, 양수, 산술기하. 이 두 가지 형태로 보통 귀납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다 써보면은요. A, B, C인데다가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가 4가 되고 여기가 120도. 그럼 여기가 30도. 그럼 여기가 30도. 자, 그럼 어차피 P라는 건 AC로 움직이는 요점이 되는데, 그럼 내가 이제 코사인 법칙을 배웠으면은 우리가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써보면 되겠죠. 자, 그런데 뭘 알아야 돼요? 일단 이 길이는 구할 수가 있잖아. 뭐? 내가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은 16이라는 건 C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 C제곱 코사인 120도. 코사인 120도는 뭐랑 같아요?
뭔,
마이너스 코사인 60도랑 같죠?
응,
그러니까 얘가 얘가 C제곱 더하기 C제곱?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2분의 1 돼가지고 어떻게 돼요? 16이 3 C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C는 3분의 4 3이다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한번 얻어내는 건 사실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, 자, 이제 이렇게 해봅시다. 내가 <clears throat> 이제 원하는 건 BP 길이랑 CP 길이인데요. BP 길이의 제곱은요, 내가 요 녀석을 x라고 두면 요 녀석이 4 루트 3 빼기 x가 되거든요. 3분의 4 루트 3 빼기 x. 자, BP 길이의 제곱은요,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? 일단 요 녀석의 제곱 3분의 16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4 루트 3 곱하기 x 코사인 120도다라고 하죠. 자, 그다음 CP의 길이의 제곱은요, 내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? CP요? 너무 귀찮은데요?
음,
아니, 왜냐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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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사인 고치려니까 너무 귀찮은데요?
네.
이렇게 하면 여러분 너무 계산이 길 것 같아서 잠깐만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식이 길어지면 여러분이 항상 의심을 해봐야.